오, 진짜 개빠르다! <laughs> 저의 집념 보이시나요? 다 푸른 얼음입니다, 지금. 그냥 얼음길이 아니다, 이 말이야. 푸른 얼음길. 똑같이 생겼다고요? 푸른 얼음밖에 없으니까 똑같이 생겼지, 임마! 뭐 할 거냐면요. 곧 나옵니다. 어, 이번 거 나름 커. <laughs> 아, 근데 내 기준에서 커. 저기 보여? 나 열심히 깔아놨어, 미리. 멋있지? 이렇게 해서 집까지 쭉 이을 거임. 보트 한번 타보고 출발! 오, 진짜 개빠르다! <laughs> 아, 진짜 빠르다. 옌룡의 신기한 버그 발견. 우리 마을에 있는 실 복사기는 어때? 실 복사기도 신기한 버그인데? 어때 어때? 야, 이거 왜 두 개가 뜰까? <laughs> 하나 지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분신술 깜짝 놀랐네 그냥. <laughs> 야, 돈 두 배로 복사되면 푼에 알림창 그냥 한 오십 개씩 띄워두고. 야, 돈 복사 미쳤다! <laughs> 어, 이거! 이거 신기한 버그! <laughs> 이거 신기한 버그 못 비벼? 아, 나 방금 하늘을 걷고 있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신기하다. 푸른이랑 꽁꽁이랑요, 속도가 달라요. 한 두 배 정도. 꽁꽁만 얼음 아홉 개를 합치면 푸른 얼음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아홉 배의 재료를 갈아 넣어서 두 배 정도의 속도를 얻는 개손의 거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긴 해. 꽁꽁 쓰는 게 정신건강에 좋긴 해. 근데 이미 시작해버렸잖아. 아, 몰라. 일단 일단 바꿔. <laughs> 아, 조합하는 거 보니까 낭만 포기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양옆에 가드를 깔아줄 거임. 유리 회수 왜 못해요? 선곡 있어서 가능. 회수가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가? 유리판이 낫나? 유리판을 그냥 바꿔버릴까? 저기 있는 유리를 또 다 캐? 이미 다 깔았는데? 깔기 전에 말했어야지. 사실 근데 앞만 보고 더블유만 누르면 탈 수 있긴 한 거 아니야? 앞만 보면 되는 거긴 하잖아. 사실 나는 얼음보트 직진 고수일 수도 있잖아. 어때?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는 거죠. 일단 저의 재능 한번. 나는 <laughs> 얼음보트 직진에 재능이 있는가? 딱 이렇게 저기 끝이랑 내 초점을 맞추란 말이야. 정확히 맞춰, 정확히 맞춰. 어, 지금 좋은 것 같아. 아, 살짝 왼쪽인 것 같기도? 일단 가봐. 아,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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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씨. 아니, 어떡해! <laughs> 한 번 더 해볼까? 보트가 돌아가는데요? 잠시만요. 방금 보트가 돌아갔음! 날, 날 믿어. 날 믿어. 날 믿어. 어, 날 믿지 마. 어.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합니다. 가드레일 깔겠습니다. 고생해서. 아하. <laughs> 무슨 북극곰의 삶의 터전이야. 이거 북극곰 올라가지도 않는데. 북극곰들 그냥 저 밑에서 사는구만. 쟤네는 올라갈 의지도 안 보이는데 그냥 나만 나쁜 사람 만들려고. <laughs> 아니, 왜 슬퍼하는 거야? 아니, 북극곰이 존나 어이없어 한다니까요. 님들이 북극곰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거 알면 북극곰이 찾아가서 님들 걸요? 내가 왜 불쌍함 하면서. 북극곰도 솔직히 이거 한번 태워주면 고마워한다. 와, 고마워요. 김옌룡. 나의 꿈은 춘덕이가 되는 거야 하고 춘덕이 된다. 인정함?
뭘로? 안녕하세요, 옌룡입니다. 캉! 오늘 가제를 정했거든요. 푸른 얼음 보트길 가제, 공나 빠름 로드, 경험치 공장으로 가는 길, 뭐 이런 식으로 정해봤다. 가봅시다. 오, 얼음이요? 처참합니까? 좀 황량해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걸 이제 유리 말고 유리판으로 변경함. 중간에 유리랑 유리판 연결된 곳에 보트가 걸릴 수도 있다고? 합리적인 생각이구만. 미래의 제가 알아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거는. 예, 그림자 낭만 있다. 유리 깔고 있는데 그림자 좀 낭만 있을지도? 좀 멋있죠? 이제 그림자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음... 안녕. <laughs> 이거 잘하면은 가다가 그림자로 북극곰 쓰다듬어주기 가능하겠는데요? 쓰다듬어주기 도전. <laughs> 간절함. 어, 어, 어. 머리, 머리 쓰다듬기. <laughs> 뭘 간접폭력이에요. 쓰다듬어준 거예요. 화내지 말고 웃으면서 하라고요? 저런 거 보는데 화가 안 나겠음? 화내지 말고 월수목금 떼면서 해요. 낄낄낄 이러는데 화가 안 나냐? 안 날 땐요? 또, 또 우겨, 또 우겨. 맨날 아! 너네! 아! 개짜증나 진짜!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세요. 이거 이거 솔직히 하트보다 좀 용암 엉덩이 같이 생겼어요. 아, 씨, 미친. 아, 미친! <laughs> 야, 이거 유리판으로 하는 거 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기도 하다. 유리로 했어야 됐던 것 같기도. 아, 개판인데. 큰일 났다, 이거. 유리로 할걸. 아! 아, 이거 길이 그냥 화딱지만 나네, 계속. 아! 아! <laughs> 좀 서럽네요. 존나 열심히 설치했는데. 오이? 어! 나이스! 봐봐! 여기 이제 고양이 보이잖아, 고양이 집. 얼마 안 가도 된다니까, 이제. 진짜 호수정원 보이면 눈물 날 듯. 와, 아, 눈물 날 준비. <laughs> 여기서 부르셔야 합니다. 눈물 나네. 실제로 눈물 안 나? 맞음. <laughs> 사실임. 야, 솔직히 뒤로 돌아도 된다. 인정? 허! 호수 정원은 웃음을 드러내 주세요. 와, 진짜 좀, 야, 근데 진짜 좀 감동적이다. 아, 아, 이거 좀 눈물 나는데? 다 보인다, 근데 여기서. 저기 트리하우스도 보이고, 지옥문도 보이고. 아! <laughs> 야, 워터파크 보임, 레전드. <laughs> 아. 어떡하지? <laughs> 아, 좀 한숨 나올지도? 하, 한숨이 나온다. 이거를 두고 얘를 하면? 어, 이거지. 유리가 다 어디로 날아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괜찮습니다. 어쩔 수 없죠. 어? 뭐야, 왼쪽 오른쪽 그냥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였잖아. 개빡치네. 지금까지 나의 고생은 무엇이었으며 왜 아무도 안 알려줬어. <laughs> 이거 알면서 말했던 사람 나와! 아, 흙도 이거 다 파야 되는데? 또 걸리잖아. 아, 나 진짜. <laughs> 아, 아! 이거 파야 된다. 무조건 파야 돼. 느려진다. 아, 습. 오! 다 깔았는디? 뭐야? 다 깔았잖아. 바로 달려봅니다. 나이스! 가자. 가서 이거 이제 딱 마지막에 바다로 딱 착지하면 그게 진짜 낭만이거든요? 가자! 가자! 어! 거의 바다잖아. 그러면은 이제 <laughs> 여기를 이제 파면 됨. <laughs> 그 다음에 존나 빠른 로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종을 설치를 아! <laughs> 하! 존나 빠른 로드. 경험치 공장으로 가는 길. <laughs> 와, 갬성 미쳤다. 갬성 치사량. 가볼까? 가자! 와, 나 이거 <laughs> 뭔 소리가 있어. 떨군 유리창 먹는 소리였음. 레전드. 아니, 누가 박수 소리를 도내했나 했네. 내가 떨군 유리창 먹는 소리였구연. 맞아, 개빨리 와요. 미쳤다. 원래 경험치 공장 진짜 힘들게 왔거든요? 너무 레전드다. 겉날개보다 빠르긴 이게 빠르지. 나 물론 안 타봤지만. 집으로 가보자. 아, 늑대 밀당 미쳤는데? 가자! 이번엔 과연 바다로 안착이 가능할 것인가? 와! 미쳤다. 이렇게 공룡트리까지 도착을 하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good! 다들 안녕! 다들 안녕! 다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